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전 월세 보증금 압류 법원 관할은 어디인가요? 전 월세 보증금 압류 집행은 민사집행법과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채무자 또는 임차인의 주소지, 점유지 관할 법원이 관할하며 일반적으로 채무자의 현 주소나 주거지, 사업장 소재지를 기준으로 집행 신청을 접수하게 되고 압류 대상 보증금이 금융기관 예치금이나 반환 청구권 형태로 존재할 경우 해당 금융기관 소재지 관할 법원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집행 전 관할 법원을 정확히 확인하고 집행 신청서와 관련 증빙 자료를 적법한 관할 법원에 제출하도록 지도하며 관할 착오로 인한 집행 지연이나 절차 무효 가능성을 예방합니다. 또한 변호사는 법원 제출용 문서 작성, 집행관과의 조율, 공탁금 납입, 채무자 임차인 통지, 채권자와의 절차적 협력 등 전 과정을 조력하여 집행 절차의 적법성과 안정성을 확보하도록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채권자는 불필요한 법적 분쟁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실질적인 채권 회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따라서 전 월세 보증금 압류 법원 관할은 단순한 지리적 요건이 아니라 변호사의 전문적 검토와 전략적 조력을 통해 적법하고 효율적인 집행을 수행하는 핵심 요소입니다.